네, 반갑습니다. 안대리입니다. 오늘은 가짜 환율과 진짜 환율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는 미국 주식을 투자하거나 뭐 해외여행을 갈 때는 그 달러를 환전을 해서 그 국가에서 정한, 저는 가짜 환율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가짜라 부르는 이유는 정말 많은 부분에 있어서 외환에 엄청나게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한국은행뿐만 아니고 뭐 국민연금도 개입을 하고 있고, 뭐 제가 전에 말씀드렸듯이 국토부가 이제 리츠 인가를 할 때도 환헤지를 하도록 굉장히 강하게 유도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외 자산 이티에프 같은 걸 만들어도 뒤에 헤지 H 붙은 것들을 좀 일부러 만들게 해서 노출을 없애는 이티에프들을 일부러 만들어 놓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속으면 어, 투자를 가장 크게 하고 많이 하고 잘하는 곳이 우리나라의 국민연금이 있습니다. 얘는 운용을 그래도 굉장히 잘하는 편이. 근데 이제 걔네들이 현재 어떻게 하고 있냐, 기본적으로 환 노출을 하고 있어요. 그 선택은 옳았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리츠도 해외 자산에 투자한 리츠 중에 환헤지한 리츠들이 다 지금 박살이 났죠. 환을 그나마 노출된 것들이 괜찮, 이런 거를 떠나서 한국에는 진짜 환율이 두 개가 있거든요. 하나는 가짜 환율, 정부가 개입해서 가격을 만드는 환율이 있는 거고요. 진짜 환율은 정부가 개입하지 않고 그냥 민간에서 정해지는 환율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코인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업비트, 빗썸, 뭐 코인원이나 이런 거래소들에서는 유에스 테더라는 코인을 거래를 하게 됩니다. 유에스 테더라는 코인은 일 달러랑 똑같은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계속 일 달러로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물론 뭐 중간중간에 좀 튀고 깨지고 그런 경우도 있었지만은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거의 일 달러로 거래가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거래소에서는 재미있는 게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게 붙어서 거래가 됩니다. 이게 일 달러면은 한국에 있는 공식적인 달러와 거의 유사하게, 만약에 한국에서 달러가 천사백삼십 원이라면 테더도 천사백삼십 원이 되어야 되거든요. 근데 많은 경우에 이 테더는 천사백삼십 원 이상으로 거래가 됩니다. 김프는 뭐 이 퍼센트도 붙는 경우도 있고 최근에는, 최근에는 오 퍼센트까지 붙은 경우가 있-, 이 과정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좀 김프가 붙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어떤 정부에서 개입을 하는 그런 환율이 그냥 민간에서 정하는 환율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코인 거래소들은 한국인만 등록을 해서 거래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외국인은 거래가 안 돼요. 근데 물론 그 뭐 일부 좀 다양한 사례가 있긴 합니다. 그런 외국의 자금들이 한국에 들어오는 경로가 되기도 하고요. 근데 아무튼 뭐 그거는 좀 다 이번에서 다룰 건 아니고, 근데 아무튼 한국인들이 기본적으로 달러라는 유에스 테더를 거래할 때 거기에 지불하는 비용이 실제 국가가 정한 환율보다 더 높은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럼 사실은 이만큼 프리미엄은 어떤 걸까? 한국의 외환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일단은 굉장히 자유스럽지가 못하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국가가 일정 부분 나서서 개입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달러의 원달러의 가치를 하락시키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국가의 개입이 없다면 정말 한국인들끼리 시장에서 거래가 이루어진다면 그게 얼마의 가치를 가질지가 이 테더 가격으로 또 나타나고 있는. 그럼 여기서 또 두 번째는 애플 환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가 한국인들 간의 달러의 시장 가치를 나타낸, 두 번째 이 애플 환율, 외국의 거대 기업이 한국에서 물건을 팔 때 정해지는 환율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애플은 재밌는 걸 하면은 그 출시한 가격으로 보통 일 년 동안 그 가격이 고정이 되거든요. 왜냐면은 이 출시한 가격이라는 거를 뭐, 뭐 달마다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냥 딱 한번 출시를 하면은 그 가격에 딱 고정이 돼서 거의 일 년 정도는 가격이 유지가 되는데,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애플은 환율이 오르던 떨어지던 그 리스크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위험 프리미엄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환 노출에 대해서 한국의 환율이 지금보다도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 변동성을 감안을 해서 약간의 버퍼를 더 두는 거고, 실제 애플이 봤을 때 애플은 전 세계 거의 백구십 개 국가의 제품을 판매하고 있잖아요. 한국의 한 판매량이나 한국의 원화 가치라든가 이런 걸 통합적으로 고려해서 일 년간 애플이 한국의 물건을 팔았을 때 손해보지 않는 가격을 애플 환율이라고. 이게 되게 구 년도에는 이게 천이백팔십칠 원이었어요. 아이폰 십일 출고가를 부가세를 제외하고 그냥 뭐 제품 가격만 딱. 근데 이게 현재 어, 저 이번 주 초에 나왔죠. 아이폰 십육 이라는 모델이 나왔는데 그게 오백구십구 달러였었는데 한국에서 가격이 천오백이 원, 구 년도에 천이백팔십칠 원에 비하면은 거의 한 이백삼십 원 정도가 올라. 이거를 봤을 때 애플이 지금 생각하는 방향은 어떤 거예요? 애플의 관점은 현재까지 계속 원화 가치는 하락을 해온 거고, 이 폰이 출시되고 한 일 년 정도 환율이 여기서 크게 오히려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 있다고 저는 보여지고 있고, 애플이라는 회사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개인정보를 가진 기업이죠. 근데 그 개인정보에 뭐 정말 다양한 것들이 있겠죠. 뭐 진짜 뭐 실제로 거대 은행이나 그런 주로 국가에서 관리하는 공무원들의 개인정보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을 거예요. 뭐 애플은 실제로 채권 투자나 국채 투자 같은 걸 되게 많이 하는 곳이죠. 굉장히 금융에 대해서 밝은 곳이기 때문에 뭐 전 세계에 있는 뭐 애플, 애플페이나 소비자 이런 것도 다 보고 있는 기업. 근데 그 기업이 이번에 나온 신제품의 환율을 천오백 원을 넘게 지금 적용을 해보, 현재 환율이 천사백삼십 원, 테더도 그렇고 지금 테더도 천삼백, 천사백삼십 원 위에서 계속 거래가 되어 있거든요. 현재 천사백 한 칠십 원, 팔십 원까지 되고 뭐 저번 주엔 천오백 원이었네요. 예, 실제로 민간에서는 이미 천오백 원이 넘어버리게 된 겁니다. 한국 사람들이 이제 애플의 아이폰을 살 때 지불해야 되는 환율은 실제 천오백 원인 거고, 한국인끼리 달러를 거래할 때도 천사백 원 후반, 천오백 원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정부의 개입이 없다면. 그래서 저는 계속 지금 뭐 저는 이제 천사백오십 원이 넘었을 땐 좀 달러 매수를 멈추고 현재는 좀 조금씩 달러를 사고, 문화 기득권층은 이런 거 사실 누구보다 굉장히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국민들의 돈이 현재 지금 외환보유고만 봐도 아시다시피 외환보유고가 지금 뭐 사천 언더로 지금 아마 갈 가능성이 높아요. 올해 안에 봤을 때. 왜냐면 국민연금도 큰 방향은 계속 외화 자산을 늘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한국의 자산이 쓰레기이기 때문에 투자할 때가 마땅치가 않고 규모가 계속 커지면 클수록 해외로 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거를 고려했을 때 국민연금도 한국은행에서 달러를 더 많이 받아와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한국의 이제 개인들도 다 해외 투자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또 달러 나갈 건데, 한국 기업이 달러를 벌어오는 능력은 굉장히 약해지겠죠. 음, 그걸, 그걸 봤을 때도 앞으로 계속 외환보유고는 하락을 하게 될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어떻게든지 한국의 정부나 기득권은 이런 흐름을 막기 위해서 계속, 계속 노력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이 원화 시스템에 계속 갇히게 되어 버릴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가장 좋은 거는 대출을 받게 만드는 거거든요. 대출을 받아서 아파트를 사게 만들면은 이 시스템 안에 그 사람을 영원히 그 사람의 소득이나 이런 걸 계속 가둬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돈들이 달러로 나가는 게 원화 기반의 어떤 시스템에 갇혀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 이 가장 좋은 방법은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서 특히 부동산 같이 삼십 년, 뭐 이십 년 이런 식으로 대출을 계속 갚아야 하는 자산을 매입하게 만들어 버리면은 이 사람은 영원히 달러를 가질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거든요. 아, 왜냐면 일반적으로 뭐 요즘에 그런 집값 같은 걸 봤을 때 평생 집을 보통 갚, 갚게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득권층은 그거를 노리는 거고, 이제 계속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뭐 부동산이 오른다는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 거죠. 뭐 토지 허가 거래 가격이 풀렸으니까 뭐 잠실이 삼십억, 오십억, 백억 간다 뭐 이러는데, 그렇게 됐을 때 가장 이득을 보는 게 누굴 거고 가장 손해를 보는 게 누굴까 생각하면 가장 손해를 보는 사람은 그렇게 고점에 설거지 해주는 사람인 거겠죠. 예, 그럼 그 사람은 평생 이제 이 한국의 원화 시스템에 갇혀서 평생 본인의 소득과 노동이 다 녹아버리는 경험을 할 겁니다. 그런 상황을 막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뭐 달러 자산을 무조건 다 도망을 쳐내는 거고요. 근데 최근에 이제 그런 가스라이팅도 되게 안 먹히는 어떤 기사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번에 금값이 뭐 큰 폭으로 급등을 했는데, 음, 이거를 이게 되게 좀 중요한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한국이 지금까지 뭐 금을 이렇게 막 금 골드바, 실버바가 이렇게 뭐 종로나 이런 인터넷 금거래소 같은 거에서 그 실버바를 구하지 못하는 경우가 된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제 기억상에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한국은 이런 되게 특이한, 특이한 게 아니라 굉장히 착취적인 시스템이죠. 그러니까 골드바, 실버바를 거래할 때 부가세를 붙이는 거 전 세계에서 거의 유일한 국가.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런 금거래소에서 금괴 이런 걸 잘 안 사요. 왜냐면은 뭐 이게 물론 뭐 뒷금 거래가 있을 수 있겠죠. 현금 얼마 가져오면 금을 주는 그런 시스템이 당연히 있겠지만, 근데 분명 그 중에서도 꽤 많은 물량은 실제 부가세를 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걸 다 감안을 해서도 지금 골드바랑 실버바가 다 품절이 나게 되는, 그게 뭐 최근에 온누리 상품권을 이용한 깡을 통해서 샀다고는 하는데, 근데 뭐 실제로 그 움직임도 당연히 있었겠지만, 그런 이제 골드바, 실버바를 사는 사람들이 막 엄청 젊은 사람들은 아닐, 보통은 사십 대 이상, 육십 대 이상이거든요. 근데 이제 과거에는 한국의 시스템이, 한국의 이런 원화 기반으로 움직이는 시스템 자체가 신뢰를 점점 잃고 있다는 거를 젊은 사람들만 알아, 젊은 사람들이 이제 뭐 코인이나 주식 같은 거 이렇게 미주 같은 거 투자하면서 돈을 자꾸 해외로 빼기 시작을 한 거예요. 하지만 아직도 전체 자산 중에서 한국의 국부 중에서 영 점 칠 퍼센트만 미국 주식인 겁니다. 뭐 나머지는 다 국내 부동산이에요. 근데 재밌는 게 그런 금이나 은 같은 거를 사는 사람들 되게 나이가 많은 분들일 건데, 그런 분들조차도 이제 이 원화 시스템에 대해서 굉장히 신뢰를 잃어버리고 있다는 되게 전 중요한 시그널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분들이 과연 이러한 골드바 품귀 현상 같은 거를 경험하고 실제 본인이 그런 종로에 가서 금을 사는데 실제 매진돼 버린 거를 경험한 사람들은 앞으로 이런 골드런에 어떻게 대응을 할까요? 이게 좀 발빠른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뜨자마자 바로 국세청에서 갑자기 세무조사를 한다고, 거기를 뭐 다, 다 턴다고 뭐 전수, 전수조사를 한다고 하는데, 아마 이 시스템 자체를 가스라이팅 하면서 유지하는 게 더 이상 힘들다는 것도 이제 그들도 알기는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균열이 생기면 안 되거든요. 무조건 원화를 믿고 그 원화를 은행에 예금을 하는 호구들이 있었고, 있고 그걸 또 대출을 받아서 아파트를 최고가에 매수해주는 이 개돼지들의 시스템이 있어야지 이 국가가 유지가 됩니다. 아파트 값이 계속 올라가야지 건설도 하고 경제 돌리고 세금도 뜯거든요. 근데 그런 시스템이 동시에 다 와르르 무너져 버리게 됐어요. 모든 사람들이 국내, 국내 하나도 믿지 않고 다 달러나, 달러나 미국 주식 코인 같은 걸로 도망을 치고, 이렇게 이제 그런 쪽에 너무, 그런 쪽이 너무 어려워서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도 대부분의 부동산 자산을 다 정리해버리고 금괴나 은괴로 다 도망쳐 버려서, 과연 이 시스템을, 이 굉장히 허술한 시스템이 과연 어떻게 될지 저는 굉장히 좀 큰 메시지를 주는 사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현재 뭐 지금 이천이십오 년 초죠. 근데 지금조차 이런 사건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앞으로는 얼마나 더 심해질, 이제 상상을 하지 못하는 순간이 뭐 올 겁니다. 지금 뭐 정치인들 중에서도 추경 얘기하고 뭐 이십오만 원 기본소득 얘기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수준의 원화 가치 폭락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 전조 현상이 이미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런 테더 가치의 현재 달러 가치보다 계속 프리미엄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애플이 <laughs> 신제품에 적용된 환율의 가격을 천오백 원 이상으로 올려버렸고, 그리고 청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기성세대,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금괴나 은괴를 사러 어? 아니 뭐 그분들이 뭐, 뭐 자영업자 분들이겠죠. 그런 뭐 종로나 그런 데 근처에 사시는 무슨 뭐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 그런 분들조차도 많은 돈들을 금괴나 은괴에 묻어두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사실상 예, 원화 기반의 시스템과 경제는 예, 끝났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앞으로 이게 훨씬 더 심해지겠죠. 그래서 예, 여러분들도 뭐 본인이 뭐 그냥 본인한테 보이는 뉴스 가장 가까운 걸 보지 마시고 한번 냉정하게 판단을 해, 안정적인 예, 경제 시스템에 본인의 자산을 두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물론 뭐 지금 몰빵처럼 뭐 금사라 이런 얘기는 아닌데 천천히 옮겨 두시는 게 이상입니다.